들어갔던 거는 다 가려져 있네요. 자, 1대 본주는 아니고 900짜리 사가지고 1000만원 썼고, 너무 많이 떨어져가지고 정리를 하려고 하고, 혈탈은 뭐 하면 돼가지고 상관없어요. 혈탈은 이제 혈탈하고 주면 되니까. 5부 계정이고요. 629 3742 649 9T에다가 7766 77이고 66눈에 769에 9펜에 3연갑 영웅 5펜타 50엘릭에 시급 풀이고요. 영종이 방어가 온화돼 있네. 더블이 스증 절대비 봄3 마뎀 505에다가 681 치명 236에 더블 238 트리플 85고요. 무중은 448이고 스증은 533 스톰내성 277이네요. 힐은 352.
빛의 길을
에르 초월에 1승 곱하기 2마리 라울 초월 아파에 12, 16, 20, 24, 28, 32, 36, 40, 42 전설.
제 뒤를 따르시 빛
전설 맞네요. 2단은 3개고 1단은 4, 5, 6, 7, 10, 17에 20개, 25, 29, 30, 32개.
가장 난 너희 랜의 축복 빛의 길을 열었으니
1단 32개. 2승 2개, 1승 하나.
제 뒤를 따르십시오.
전설 뭐 나올 때마다 이제 불칸 도전한 거지 뭐. 영웅 풀에다가
에바의 손수를 규정으로 씻어드릴게요.
초월은 다 돼 있네요. 다 돼 있고 하나, 둘,
고안의 전생을 올려다보는 법을 모른다.
세 개,
이것도 저것도 다 망가졌네. 내가 애인 건 받아들입니다.
네 개, 다섯 개,
아름다운 예술품이 참 많아요.
다섯 개 빠지네요. 영풀에 올초에 5승 마이너스 5.
희귀는 풀이고요. 희귀 풀이고 안타운 박혀있고요. 3단에 안타운이고 안타 3단에 이정에다가 아나킴의 이정에 요 곱하기 2마리고요. 린 3단에 발 3단. 이거 지금 정령화까지 해가지고 더 좋지 않나? 이게 더? 똑같나 지금? 정령화까지 했는데? 스네가 더 올라가네요. 이걸로 해놔야겠네. 286이고 1, 352. 정령화도 올라가니까 저게 또. 일단은 요 두 마리라서 요 아우라키리아 도전도 되고요. 4, 8, 12, 16, 17. 7전인이고 그 다음에 귀걸이 지령 끼고 있어요. 지령 껴야 원래. 지령을 꺼야지 내성이 올라가지. 수증을 낮추더라도 내성 올리는 게 낫죠. 보여줘야 되니까 지금. 올융에다가 일정이 5개네요. 희귀는 7개 빠지고, 아, 영웅 7개 빠지고요. 요것도 올융이고 4, 8, 12, 16, 20, 23, 27, 29개. 올융에 29정. 희귀는 7개 빠지고요. 템컬렉 76.5입니다. 76.5에다가 98, 93, 76, 영컬은 138개. 이벤트 79, 영구 풀입니다. 영구 풀. 호는 97.8, 74, 21, 28, 30전설에 34개. 성작은 요렇게 돼 있고요. 각성 풀, 풀, 삼각풀, 사각, 오각, 육각풀, 칠각풀. 일단은 칠각풀 계정에다가 11, 10, 10의 2단계고요. 99의 2단계, 마스터 5, 2, 유근하수고요. 유근하수에다가 936162 서약 5일이고요. 요것도 좋네요. 요것도 요거 하나 바꾸면 되겠네. 수증 2%도 버려도 되고 요것도 버려도 되긴 되는데 안 바꿔도 되고요. 이도류도 맞추고 있고 오브가 프릴 포함한 거네요. 오브 영스프레 8전스 프릴 포함이고요. 이머디까지 있고 프릴 오브니까 뭐 대접은 좋겠죠. 마도사 그라비티 있고 디서플린 리세타이드에다가 이도버프 있고요. 연계는 30개에다가 34개, 번개가 서포트 2배 메모리 인페 방어에서 5개네요. 영웅 12개에 오브 4개네요. 신탁은 5137만이고 아티 둘 다 해놨고 영웅 12개 오브 4개. 명코는 6658만에 파추관 아추관 오명코 다 썼고요. 무적이 지금 2, 4, 5, 6, 7, 8층 있네요. 9층까지 있네. 9층까지. 임페전개 5번 남았고요. 임페전개 5번 남았고 임페2 5번 남았네요. 임페2가 5번 남았고 흠값은 권능장 40, 80, 80에다가 35, 요거 35 잡고요. 그래서 70, 요거 40에다가 35, 35 하면은 70, 35, 40, 요거 두 개 70, 요거 40, 아무리 해도 비싸게 잡긴 한 거예요. 봉인된 요거 좀 500은 안 팔릴 것 같긴 한데, 저거 뒤에 G짜리 5짜리가 하나 있어가지고 5 추가할게요, 저걸로. 왜냐면 여기 35 있으니까 저거 추가해가지고 40 하면 될 것 같아요. 템은 좀 널널하게 잡습니다. 150에 190에 260, 300이고 410에다가 450으로 떨어지네. 템 450 정도 하네요. 요 얼마로 할지 말해주세요. 76에 그래도 풀전스네, 풀전스. 600에서 1050이고 형들 통으로입니다. 그리고 몸만 불가. 자, 가져가실 분 있나요, 형들? 이렇게 1000 있어요, 형들? 1000? 1000. 1000 있나요? 1000? 지금 1000에 가져가실 분.
2444로 해둘게요. 2444. 2444 해둘게요. 2444.